샤론코치가 릴스 통해서 여러분에게 큐 앤 에이를 해드리고 있죠. 샤론코치 강의를 들으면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거든요. 샤론코치 행복사전 초등저 클래스 알려드리겠습니다. 과연 초등학교는 어떤 생활을 하는지 주먹구구식 정보보다는 정확한 정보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초등저 클래스는요. 첫 번째, 엄마표 공부 습관 만들기. 두 번째, 초등학군과 통학구역. 세 번째, 초등학교 입학과 적용. 네 번째, 사립초등학교. 다섯 번째, 엄마표 국어학습법. 여섯 번째, 엄마표 수학학습법. 일곱 번째, 엄마표 영어학습법. 여덟 번째, 엄마표 통합교과학습. 아홉 번째, 유명학원 입학 테스트. 열 번째, 초등저 국어 논술학원. 열한 번째, 초등저 영어학원. 열두 번째, 초등저 수학학원. 샤론코치의 초등저 클래스는 사교육비도 줄이고 엄마들이 아이와 함께 행복하게 시간을 갖도록 샤론코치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